안녕하세요. 한빛TV 한빛입니다. 오늘은 박서진님 6월 15일날 공연 소식이 있어서 말씀드립니다. 네, 그런 시간 가지는데요. 네, 6월 15일 화요일이죠. 행복어울림마당. 네, 장소는 안동구 시장에서 <clears throat> 오전 10시 40분에 <clears throat> 유튜브 채널 장돌뱅이에서 네, 방송하니까요. 요거 보시면 되고요. 6월 16일입니다. 네, 행복어울림마당 장소는 안동문화거리고요. 오후 4시 30분에 유튜브 채널 장돌뱅이에서 또 방영하시고요. 6월 17일입니다. 행복어울림마당 안동 북문시장 오전 10시 40분에 유튜브 채널 장돌뱅이에서 또 하시고요. 6월 19일입니다. 행복어울림마당 봉화 억지 춘향시장 오후 3시 30분에 유튜브 채널 장돌뱅이에서 하니깐요. 꼭 보시면 좋겠습니다. 네, 여기 시장의 소리 장돌뱅이라고 있는데요. 채널 구독자가 3.02 천명이 있는 시장의 소리 채널입니다. 네, 요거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